반야심경 지금까지 배운 내용의 원본 읽어보겠습니다. 강 건너 참자유에 이르는 지혜. 관세음보살이 강 건너 참자유에 이르는 지혜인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수련할 적에 오온이 모두 비어있음을 불현듯 발견하고 이 깨우침으로 모든 괴로움을 극복하였느니라. 사리푸트라여, 이 몸 자체가 비어있음이요 비어있음 자체가 이 몸이니라. 이 몸은 비어있음과 다르지 않고 비어있음은 이 몸과 다르지 않느니라. 느낌, 인식, 마음, 의식, 의지작용, 의식 또한 이와 다르지 않느니라. 사리푸트라여, 모든 현상은 비어있음의 표식을 지니나니 그 참된 본성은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고 존재도 없고 비존재도 없고 더러움도 없고 깨끗함도 없고 늘어남도 없고 줄어듦도 없는 본성이니라. 오늘 배우실 내용은 사리푸트라여, 모든 현상이 비어있음의 표식을 지니나니 그 참된 본성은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고 존재도 없고 비존재도 없고 더러움도 없고 깨끗함도 없고 늘어남도 없고 줄어듦도 없는 본성이니라. 이 부분을 배워보겠습니다. 해바라기가 보이는가? 사리푸트라여, 모든 현상은 비어있음의 표식을 지니나니 그 참된 본성은 존재도 없고 비존재도 없는 본성이니라. 저는 프랑스 남서부 도르도뉴 지방의 플럼 빌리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해바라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4월에 플럼 빌리지를 방문하는 사람들은 해바라기를 전혀 볼 수 없습니다. 주변에 해바라기가 많다는 이야기는 듣지만 정작 해바라기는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지역 농부들에게 물어보면 아주 잘 보인다는 대답을 들을 것입니다. 이미 해바라기 씨를 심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땅을 갈아서 씨를 뿌리고 비료도 흩어 놓았습니다. 그들은 한 가지 조건만 더 있으면 해바라기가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조건은 온기입니다. 날씨가 풀리면 해바라기 씨앗이 싹을 틔우고 훈기 어린 날씨가 6월이나 7월까지 지속되면 해바라기 꽃이 활짝 피어납니다. 관광객들이 아직 보지 못하는 것을 농부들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우리는 숨어있는 잠재적 원인과 조건을 모두 볼 수는 없기 때문에 해바라기가 단 한 그루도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해바라기가 보이지 않으면 실제로도 해바라기가 존재하지 않으며 우리 눈에 해바라기가 보일 때부터 갑자기 실제 존재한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도 사실 썩 정확하지는 않지만 실제로 존재한다는 말 역시 정확하지 않기는 매한가지입니다. 무언가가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을 때 우리는 그것이 비존재의 영역에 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것이 모습을 드러내면 비로소 그것이 존재의 영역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존재와 비존재라는 이분법은 실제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들판에 피어나는 크고 작은 노란 꽃들이 보일 때까지 기다린 뒤 비로소 해바라기가 있다고 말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해바라기는 단지 모습을 감추고 있을 뿐 엄연히 거기 있습니다. 우리 눈에 꽃이 보이는지 여부는 그저 시간과 잠재적인 조건이 문제일 뿐입니다. 우리 몸 역시 이처럼 조건화된 것입니다. 몸은 몸이라는 형태로 나타나 있을 뿐이며 몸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려면 필요한 원인과 조건이 있습니다. 해바라기 경우와 마찬가지로 필요한 요소 중 한 가지가 아직 채워지지 않았다면 몸 역시 아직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어떤 것이 겉으로 발현되어 나타날 때 사실은 어디에서도 비롯된 바가 없으며 발현이 그쳤을 때 역시 어디로도 간 바 없다는 사실을 매우 명확하게 가르치셨습니다. 태어남은 없다. 죽음도 없다. 존재의 영역에서 비존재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궁극적 진리와 상대적 진리. 진리에는 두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적 진리 또는 관습적 진리이고 다른 하나는 궁극적인 진리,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생과 사, 존재와 비존재, 위와 아래, 오고감, 같음과 다름, 더러움과 깨끗함, 증가와 감소는 모두 관습적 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하는 개념이며 역사적 차원에서도 관습적 진리의 단계에서는 유용합니다. 생년월일을 증명하는 출생증명서가 없다면 어떻게 여권이나 신분증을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태어남과 죽음은 중요합니다. 위와 아래도 중요합니다. 왼쪽과 오른쪽도 중요합니다. 정치적으로는 자신이 좌파인지 우파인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위성항법장치의 안내를 따라가고 있다면 왼쪽은 오른쪽이 아니며 오른쪽은 위쪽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관습적 진리의 단계에서는 어디서나 이런 대립이 쌓을 이름이다. 너와 나가 있고 아버지와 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아니고 아들은 아버지가 아닙니다.
두 사람은 확연히 다릅니다. 인간은 동물과 다릅니다. 동물은 식물과 다릅니다. 식물은 광물과 다릅니다. 관습적 진리의 단계에서는 차별과 분리가 존재합니다. 서로 상대의 바깥에 존재하며 하나는 다른 하나가 아닙니다. 그러나 더 자세히 관찰해보면 다른 진리가 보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서로 안에 존재한다는 궁극적인 진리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두 사람 사이에는 정말로 경계가 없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과거로 지속된 존재이고 아들은 아버지가 미래로 지속된 존재입니다. 이는 모든 것이 다른 존재, 모든 것이 다른 모든 것 안에 존재하는 궁극의 영역입니다. 삼라만상이 서로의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팎이라는 관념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상하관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다면 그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알아야 합니다. 10층에 머물지 1층으로 갈지 알기 위해선 상하관념이 필요합니다. 1층은 아래여야 하고 10층은 위여야 합니다. 그러나 프랑스에 있는 우리가 지구 반대편에 앉아있는 일본 사람들에게 똑같이 물어보면 일본인들은 우리와 상하관념에 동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일본에서 볼 수 있다면 그쪽에서는 우리가 내려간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처럼 상하관념은 상대적인 참에 불과합니다. 궁극적인 진리에는 위아래가 없습니다. 오고감, 생과 사, 존재와 비존재 등 다른 모든 대립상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도를 찾아서 태어남도 죽음도 없고 존재도 비존재도 없고 오고감도 없고 같음과 다름도 없다는 것을 팔불이라 합니다. 출생과 죽음, 존재와 비존재, 오고감, 같음과 다름은 그 어떤 행위나 현상에도 적용될 수 없는 8가지 상입니다. 이 모든 현상의 본질에 닿으려면 이 모든 대립상 사이의 중도를 찾아야 합니다. 전통적인 중국어판, 산스크리트어판, 반야심경에는 존재도 비존재도 없다라는 언급이 없습니다. 전통적으로 반야심경에는 세 쌍의 부정만 하고 있습니다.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다. 더러움도 없고 깨끗함도 없다. 늘어남도 없고 줄어듦도 없다는 대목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진리에 가 닿으려면 모든 대립상, 다시 말해서 모든 이원성을 초월해야 합니다. 나는 이 책에서 소개하는 새로운 번역에 존재가 없다는 말과 비존재가 없다는 말을 추가했습니다. 비어있음, 즉 공에 대해 서술하려면 존재도 비존재도 없다는 가르침을 반드시 포함해야만 읽을 때 공이 비존재나 부재를 뜻한다고 착각하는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존재도 비존재도 없다는 말을 이해하면 태어남도 죽음도 없다는 말의 뜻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표현은 우리가 사물을 존재하는 것이 아니면 부재하는 것으로 이원화해 묘사하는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신은 존재하는가? 서양 신학과 철학에서는 무언가의 존재 여부를 증명하려는 데 많은 시간을 허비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신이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에 몰두합니다. 사람들은 이 문제에 대해 2000년 넘게 토론해왔지만 만족스러운 결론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신이 있다고 말하고 또 어떤 이들은 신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궁극은 존재와 비존재를 모두 초월한다고 2000년 훨씬 이전부터 이야기해왔습니다. 신이 궁극적인 존재라면 신은 존재와 비존재를 모두 초월해야 합니다. 우리는 신이 존재한다고 말할 수도 없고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존재와 부존재는 동일한 현실의 두 가지 측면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존재라는 관점은 하나의 극단적 관점이며 비존재라는 관점은 그 반대의 극단적 관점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관념을 모두 초월해야 합니다. 이때 상호존재라는 용어가 도움이 됩니다. 존재라는 단어에 상호라는 접두사를 더하면 비존재의 반대말이 아닌 용어를 갖추게 됩니다. 상호존재에는 반대말이 없기 때문에 이 용어를 사용하면 이분법적 사고라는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존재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상호 존재라는 용어는 우리가 존재라는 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상호 존재라는 관념은 비록 그 또한 하나의 관념이지만 우리가 궁극적인 진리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호 존재는 당신이 독자적으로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당신은 오로지 더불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호존재는 관습적 진리를 궁극적 진리에 연결해서 당신을 공으로 이끌어 줄 수 있습니다. 공은 궁극적인 진리, 다시 말해서 현실의 참된 본성을 상징합니다. 궁극적 진리의 단계에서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습니다. 존재와 비존재라는 관념도 없어집니다. 존재와 비존재라는 관념은 서로 정반대이므로 이 관념을 사용하면 사물의 존재 여부를 놓고 싸우거나 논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인 진리에 대해 이야기할 때에는 공과 같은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사용했을 때 공 즉 비어있음에는 반대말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비어있음이 충만한 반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비어있음이 곧 충만함입니다. 당신은 분리된 자아가 비어있지만 이와 동시에 온 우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따라서 공은 신과 동등하다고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신은 궁극이며 공 또한 궁극입니다. 비어있음은 일체 관념이나 개념이 부재하는 상태입니다. 관념이나 개념으로는 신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신이 존재한다고도 존재하지 않는다고도 말할 수 없습니다. 신은 존재한다고 말해도 당치 않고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해도 당치 않습니다. 궁극의 존재와 비존재라는 관념을 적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서양에서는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가 2000년이 넘도록 줄곧 문제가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존재냐 비존재냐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존재와 비존재의 관념을 초월하는 수행을 하고 현실의 진면목을 보기 위해 존재와 비존재 사이 경계를 지웁니다. 현실을 바라보는 올바른 관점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부처님은 그것을 존재와 비존재를 초월하는 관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을 불교에서는 정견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누군가 당신의 존재 여부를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나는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는 관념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존재나 비존재에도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삼라만상과 더불어 존재할 따름입니다. 정견은 바르고 단순한 지혜입니다. 우리는 토론하느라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처럼 정견은 우리가 침을 튀겨가면서 설전을 벌이지 않고 에너지와 잉크를 아끼도록 도와줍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도 공과 무의 개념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지 않습니까? 예, 공이 뭔가 그런 논쟁이 있는데 공은 상호의존적 존재라고 표현하면 별 이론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여덟 번째 장, 장미와 쓰레기. 사리푸트라여, 모든 현상에 비어있음의 표식을 지니나니 그 참된 본성은 더러움도 없고 깨끗함도 없는 본성이니라. 불결함과 순결함, 더러움과 깨끗함은 우리 마음에서 만들어낸 개념입니다. 우리는 화병에 꽂힌 아름다운 장미를 보고 티 없이 깨끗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향기는 순수하고 싱그럽습니다. 장미는 깨끗함에 대한 우리의 관념을 뒷받침해줍니다. 그 반대는 쓰레기통입니다. 쓰레기통은 지독한 냄새를 풍기며 온갖 썩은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더러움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러움과 깨끗함이라는 개념을 깊이 들여다본다면 상호 의존적 존재라는 지혜를 얻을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5, 6일만 지나도 장미는 쓰레기가 됩니다. 이 모습을 직접 보기 위해 굳이 닷새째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장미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기만 하면 지금 당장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쓰레기통 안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 내용물이 몇 달 안에 장미로 탈바꿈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당신이 정원을 가꾸는 훌륭한 솜씨를 타고났고 보살의 눈을 갖추었다면 장미에게서 쓰레기를 볼 수 있고 쓰레기에서 장미를 볼 수 있습니다. 장미와 쓰레기는 더불어 존재합니다. 장미 없이는 쓰레기를 얻을 수 없습니다. 또한 쓰레기 없이는 장미를 얻을 수 없습니다. 장미와 쓰레기는 똑같이 중요합니다. 쓰레기는 장미 못지않게 귀한 존재입니다. 선함도 악함도 없어. 우리는 선과 악에 대한 우리의 관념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선만을 원하며 악은 모두 제거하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선이 선 아닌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손에 사랑스러운 나뭇가지를 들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차별 없는 마음으로 바라보면 멋진 나뭇가지가 보입니다. 그러나 한쪽 끝이 왼쪽이고 다른 한쪽 끝이 오른쪽임을 구별하는 순간 우리는 곤란해지고 맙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왼쪽만 원하고 오른쪽은 원하지 않는다면 당장 문제가 발생합니다. 정치적으로 우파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당신이 좌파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가지에서 오른쪽 끝을 원하지 않고 왼쪽만을 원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이 나뭇가지라는 멋진 현실의 절반을 떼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이 작업을 끝마치는 순간 잘라낸 끝이 새로운 오른쪽이 됩니다. 왼쪽이 존재하면 그 즉시 오른쪽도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실망한 우리가 남은 가지의 절반을 다시 잘라내더라도 여전히 오른쪽과 왼쪽은 모두 존재합니다. 선과 악에서도 이와 같은 이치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로지 선만 가질 수는 없습니다. 악의 완전한 소멸을 바랄 수도 없습니다. 악이 존재하는 덕분에 선이 존재하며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웅적인 인물을 연극 무대에 올릴 때 영웅이 영웅답게 보이려면 악역이 있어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마라가 이 같은 악역입니다. 마라는 부처님의 주의를 흐트려 깨달음을 얻지 못하게 방해하려고 했던 악마입니다. 부처님과 마라에 대한 다음의 이야기는 선과 악의 관계에 대한 불교적 지혜를 보여줍니다. 부처님이 토굴에 머무시던 어느 날 부처님을 시봉하던 아난다가 동굴 입구 근처 바깥에 서 있었습니다. 아난다는 갑작스럽게 마라가 다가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마라가 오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마라가 자신을 보지 못하고 지나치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마라는 곧장 아난다에게 다가오더니 자기가 왔노라고 부처님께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이에 아난다가 호통을 쳤습니다. 여기는 왜 왔느냐? 예전에 보리수 아래에서 부처님께 항복한 것을 잊었느냐? 여기 오는 게 부끄럽지 않더냐? 썩 꺼져라.
부처님은 널 만나지 않으실 게다. 너는 악마다. 너는 그분의 적이다. 그 말을 들은 마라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지금 내 스승한테 적이 있다고 네 입으로 말하는 것이냐? 그 말에 아난다는 매우 당황했습니다. 스승은 적이 있다고 말한 적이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문이 막힌 아난다는 안으로 들어가 마라가 왔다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를 고하면서도 아난다는 부처님이 이렇게 거절해 주시기를 내심 바랐습니다. 내가 없다고 전해라. 누굴 만나느라 자리를 비웠다고 하려무나. 그러나 부처님은 마라가 왔다는 전언을 듣자 옛 친구라도 온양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마라가 왔다고 들어오라고 해라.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는 더욱 당혹스러워졌습니다. 마라가 들어오자 부처님은 특별한 손님이라도 되는 양 자리에 일어나 그를 맞이하며 상석에 앉도록 권하고 양손을 따뜻히 잡으며 인사하셨습니다. 어서 오게 마라야. 잘 지냈는가? 어떻게 지냈나? 별일은 없고? 부처님은 아난다에게 두 사람의 몫의 차를 내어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아난다는 스승님이 드시는 차는 하루에 100번이라도 기쁘게 준비하겠지만 마라를 위해서 차 한 잔을 끓이는 것조차 끔찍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스승의 명을 어찌 거역하겠습니까? 아난다는 할 수 없이 부처님과 손님 같지도 않은 손님에게 대접할 차를 끓이러 갔지만 차를 준비하는 내내 두 사람의 대화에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하게 안부를 거듭 물으셨습니다. 그간 어떻게 지냈는가? 잘 지냈는가? 마라가 대답했습니다. 일이 하나도 안 풀립니다. 마라로 사는 것도 지긋지긋합니다. 이제 좀 다른 존재가 되고 싶어요. 당신처럼 되면 좋겠군요. 가는 곳마다 환영받고 사람들이 당신 앞에서 절을 하고 공물을 바치지 않습니까? 이 말을 듣고 아난다는 잔뜩 겁에 질렸습니다. 마라가 말을 이어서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마라 노릇은 쉽지가 않습니다. 말을 한마디를 해도 알쏭달쏭하게 들려야 하죠. 뭘 하더라도 요령을 부리거나 사악하게 보여야 하고요. 그 모든 것에 이제 신물이 나요. 무엇보다 제 추종자들을 못 참겠습니다. 놈들은 이제 사회정의, 평화, 평등, 해방, 불의, 비폭력 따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제 말이라면 뭐든 고분고분 들었지만 지금 반란 상태나 다름없습니다. 군대 지휘관이란 놈들이 앉아서 명상하자는 소리를 한다니까요. 믿어지십니까? 마음 챙김 수행을 하고 걷기 명상을 하고 식사할 때 묵언하고 생명을 외호하고 환경과 지구를 보호하고 싶대요.
이놈들 때문에 돌아버리겠어요. 도대체 어떤 작자의 영향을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젠 지긋지긋해요. 차라리 놈들을 죄다 당신에게 넘기는 편이 낫겠어요. 저는 다른 걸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역할을 바꿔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은 아난다는 두려움에 덜덜 떨었습니다. 마라가 부처님이 되고 부처님이 마라가 된다니요. 상상만 해도 슬퍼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자비롭게 귀를 기울여 들어주셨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부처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부처 노릇이 재밌을 것 같은가? 그대는 내 제자들이 내게 무슨 짓을 하는지 전혀 모르는군. 그들은 내가 한 적도 없는 말을 했다고 하지. 요란한 사원을 짓고 불단에 내 형상을 올려놓고는 바나나며 오렌지며 찹쌀을 끌어모은다네. 다 자기네들 배 불리려고 하는 짓이야. 게다가 나를 번지르르하게 포장하고 내 가르침을 상품으로 만들어서 <clears throat> 팔아먹지 뭔가. 마라여, 마라여, 부처의 노릇은 실상을 안다고 결코 부처가 되고 싶지 않을 걸세. 실상을 안다면 결코 부처가 되고 싶지 않을 걸세. 서양에서 오랫동안 악이라는 문제를 두고 고민해왔습니다. 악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을까요? 서양식 사고방식으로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분법적 사고에서 벗어나 불의의 관점에서 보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선이라는 관념이 존재하면 그 즉시 악이라는 관념도 존재하게 됩니다. 부처님 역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마라가 필요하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은 종이와 마찬가지로 비어 있습니다. 부처님은 부처님이 아닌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를 인식하면 장미를 우선하느라 쓰레기를 차별하지 않고 두 가지 모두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이름의 문제. 미국은 북베트남, 구소련 국가들, 이란, 이라크, 북한 등 다른 나라들을 악의 편으로 취급해왔습니다. 미국인들 중에는 다른 나라 없이 미국 홀로 살아갈 수 있다는 환상을 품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나라들 역시 미국 없이 홀로 존재할 수 있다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미국을 미제국주의자 또는 이교도라고 부르며 미국을 완전히 없애버려야 자신들이 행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물을 이분법적으로 보는 방식입니다. 마치 왼쪽 없이도 오른쪽이 존재할 수 있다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한쪽을 택하면 이는 곧 현실의 나머지 절반을 없애버리겠다는 뜻인데 그것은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미국을 깊이 들여다보면 이란이 보입니다. 이란을 깊이 들여다보면 미국이 보입니다. 국제정치에서는 서로가 장미인 척하면서 상대편을 쓰레기라 부릅니다. 최근 한 청년이 나에게 물었습니다. 왜 우리는 대상마다 다른 이름을 붙입니까?
이들이 진실로 함께하는 존재라면 사실상 하나여야 하지 않나요? 아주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름은 숱한 문제를 일으키는 뿌리입니다. 우리는 장소에 따라 미국, 이란, 이라크처럼 각기 다른 이름을 지어 부릅니다. 그러나 사실 이런 장소들은 모두 지구에 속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한 몸에 붙어 있는 두 손과 같습니다. 자신이 살아남고 싶다면 다른 이들의 생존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생존이란 인류 전체의 생존을 의미하지 일부의 생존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미국과 중동뿐 아니라 동과 서, 남과 북에도 똑같이 해당합니다. 남반구에 집중되어 있는 가난한 나라들이 살아남지 못한다면 북반구에 집중되어 있는 선진국들도 무너질 것입니다. 개발도상국들이 부채를 갚지 못하면 모두가 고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가난한 나라들을 돌보지 않으면 부유한 나라의 안녕은 지속될 수 없으며 오랫동안 누려와 익숙해진 생활 수준을 계속 영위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차별 없는 지혜가 닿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모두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모아 엮은 중아함경에는 세상에 어떻게 생겨났는지 아주 짧게 서술한 부분이 나옵니다. 아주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운 문장이지만 그 안에는 한없이 심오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저것이 있기에 이것이 있다. 저것이 없으므로 이것이 없다. 저것이 저러함으로 이것이 이러하다. 이것이 세상의 기원에 대한 불교의 가르침입니다. 다른 삶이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이러합니다. 모든 국가의 시민들도 인간입니다. 통계만으로 인간을 연구하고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인간을 연구하고 이해하는 작업을 정부나 정치학자들에게만 맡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직접 해야 합니다. 이라크, 수단, 아프가니스탄 또는 시리아 사람들의 두려움과 희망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우리 자신의 두려움과 희망도 이해하게 됩니다. 이렇게 현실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갖추면 해야 할 일을 굳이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장미는 쓰레기이고 군인은 민간인이며 범죄자는 피해자이기도 합니다. 부유한 남성은 가난한 여성이며 불자는 곧 비불자입니다. 저것은 저러함으로 이것은 이러하다. 우리 중 어느 누구도 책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중 어느 누구도 그 상황이 우리 책임이 아니라고 주장할 수 없습니다. 매춘부로 일해야 하는 아이는 우리가 사는 방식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용소에서 생활해야 하는 난민들은 우리가 사는 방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무기거래상들이 그런 사업을 계속하기에 우리 경제는 계속 성장할 수 있고 그들 역시 이득을 봅니다. 이것은 저것을 창조하기 하고 저것은 이것을 창조해냅니다. 부와 가난, 풍요와 빈곤한 사회는 더불어 존재합니다. 한 사회의 부는 다른 사회의 빈곤으로 이루어집니다. 부는 부가 아닌 요소로 이루어지며 가난은 가난이 아닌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책임이 있습니다. 상호 존재라는 관점에서 우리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면 어린 매춘부, 소년병, 굶주리는 어머니, 이주노동자가 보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들의 괴로움은 물론 온 세상의 괴로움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바로 이 상호의존적 존재의 통찰이 있어야만이 비로소 우리 마음속에 참된 자비심이 솟아나고 그 상황에 도움이 되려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